너 이걸 지금 밥이라고 한 거냐? 잠결에 들여다봤더니 밥이 아닌 죽이 됐더라고요. 그날 아침 우리는 죽을 먹어야 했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속이 상해서 어머님께 저는 진심으로 밥을 안 쳤어요, 어머니. 물량을 알려주셨으면 안 그렇게 되죠. 물을 그만큼 부어야 되는 줄 알고요. 시어머니가 수저를 탁 놓으시더니 자신 주먹으로 자신의 가슴을 한 번 치더니 아이고 훌륭하시오. 거기다가 물을 붓는 건 또 어찌 하셨대? 왜 그냥 맨살로 취사를 누르시지? 라고 하시는 겁니다. 아이고 내가 알르니 죽는다 죽어. 내가 해먹고 말지. 귀한 내 새끼 죽을 먹여 보내느니 내가 하고 만다고 하시는 겁니다. 시모께서 만드시는 이런 줄다리기는 늘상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날 저녁에 집에 와보니 시모께서는 남편이 좋아하는 코다리 무침을 해놓으셨더군요. 한상 그득하게요. 그러나 그 코다리는 제 최애 반찬이기도 해서 밥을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제 그림 같은 젓가락질을 보시는 얼굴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무리 무심한 저지만 불타는 듯한 시모의 눈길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도 뜨뜻한 배추국하고 잘 익은 총각무에 맛있게 먹고 출근을 했습니다. 저는 나날이 살이 포동포동해져 갔고요. 시어머님이 저를 못마땅하게 여기시는 부분들은 많지만 그 대표적인 게 옷 문제입니다. 시어머님은 모자부터 양말까지 색깔 맞춰 입으시는 게 취미이신 분이고 저는 아무렇게나 입어도 괜찮은 사람인데 시어머니는 저의 그런 외모의 무신경함이 싫으셨나 봐요. 아니, 돈이 없는 집에서 자란 것도 아니고, 어? 너가 그렇게 막 입고 다니면 그 욕 누가 먹는 게야? 나하고 네 남편이 부끄러운 일이라고. 아니, 여자는 옷하고 머리 모양이 날개라는 말도 못 들어본 거야? 안 되겠다. 오늘 토요일이니까 너 나 좀 따라 나가야겠다. 하셔서 토요일 아침 먹자마자 어머님을 따라 나왔습니다. 저는 긴 머리였거든요. 남편은 제 탐스럽고 윤기나는 긴 머리를 좋아했는데 어머님은 그 긴 머리를 확 잘라버려야겠다고 결심을 하신 겁니다. 미장원에 가서 저를 앉혀놓으시고 담당 선생님께 커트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담당 선생님은 60대 후반 아줌마셨는데 아이고, 아니, 집이 찢어지게 가난해. 아, 탐스러운 긴 머리를 팔아서 쌀을 사야 하는 집도 아니고 이 예쁜 머리를 왜 자르게 한디야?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러거나 말거나 가만히 있었습니다. 사실 조금 싫기도 했지만 뭐 평생 긴 머리였으니 짧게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아이고, 이 말 저 말 필요 없고 장화 홍련 같은 저 긴 머리 좀 어떻게 해줘. 확 다 쳐내. 응? 확 다 쳐내면 내 속이 시원하겠어. 아침 저녁으로 저 귀신 산발 같은 머리채만 보면 먹은 게 체한다니까. 헤어 디자이너께서는 제가 영커프 확인을 받으시는 겁니다. 잘라도 되죠? 아, 저 진짜 잘라도 되죠? 후회 없으시죠? 저는 그렇게 하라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머리가 웅큼웅큼 잘려나가자 저는 왠지 모를 해방감이 느껴졌어요. 아, 이래서 여자들이 커트를 하고 머리를 짧게 단발로 하는구나. 머리밑이 시원하고 가벼운 게 뛰어서라도 지구 끝까지 달릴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눈을 감고 그 쾌감을 즐겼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내내 긴 머리라서 한 번도 머리를 자를 생각을 안 했는데 왜 진작 짧은 머리를 안 했나 후회가 되었습니다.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과 옆에서 다른 사람 머리를 해주는 다른 선생님과 파마를 기다리고 있던 어떤 아줌마, 이렇게 세 분이 동시에 탄성을 지르는 소리에 저는 눈을 떴습니다. 와, 로마의 휴일에 나오는 배우 같다. 맞아 맞아, 오드리 헵번하고 똑같다. 저는 오드리 헵번이 누군지도 모르고 로마의 휴일이 어떤 영화인지도 모르나 우선 제가 짧은 커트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것은 알겠더군요. 목선이 더 길어 보이고 얼굴이 더 작아 보였으니까요. 큰 왕방울 눈은 두 배로 커 보이고 무엇보다 꼭 여고생 같아졌습니다. 거울 너머로 자리에 앉아 계신 시어머니를 보니 시어머니는 왠지 망연자실한 표정이셨어요. 원장님은 미장원 안에다가 액자해서 걸어두신다고 연신 제 사진을 찍으시는 와중에 신경질적으로 돈을 계산하시는 시어머님은 빨리 가자고 저를 잡아 끄시더군요. 아유, 뭔 사진을 찍는다고 이 난리야. 정신 사납게. 시어머님은 차에 타자마자 차 안에서 제 운전에다 대고 신경질을 부리시는 겁니다. 너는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냐? 운전을 팔로 하는 거냐? 지금 브레이크를 몇 번이나 밟는 거야? 어? 아휴, 속 메스꺼려 죽겠다, 야. 너 나 속 메스꺼려 죽으라고 일부러 자꾸 브레이크 밟는 게야? 하시더군요. 아무래도 어머님은 이래저래 속이 뒤집어지시는 모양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저를 보는 남편의 얼굴은 희색이 만연했습니다. 긴 머리만 예쁜 줄 알았는데 머리가 짧으니 꼭 여고생 같은 게 너무 귀엽다고요. 그 기색을 살피는 어머니 속은 더 뒤집어지는 모양이었습니다.
일요일은 잘 쉬고 월요일날 퇴근하고 왔더니 시어머니 머리도 제 머리 모양 비슷하게 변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님은 대뜸 저에게 다음 주 토요일에 고모님들을 초대해 저녁을 먹을 생각이니까 반찬은 냉장고에 다 준비해둔 거 꺼내고 생태탕 끓여둔 거 데우고 지난번에 알려준 방법으로 굴비나 구워두라고 하셨습니다. 어머님은 시장에 가셔서 홍어무침을 사오시겠다며 나가시더군요. 어머님, 고모님 두 분, 남편, 그리고 저. 저는 이렇게 굴비를 5마리를 구웠어요. 고모님들하고 1층 로비에서 만나셨는지 세 분이 같이 올라오시고 밥도 지난번에 배운 대로 잘한 것 같아서 기분이 뿌듯했습니다. 제가 차려둔 밥상을 보더니 남편도 잘했다고 칭찬해주더군요. 이야, 서당계 3년이면 풍월도 읊는다는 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니구나. 그런데 이게 웬 날벼락인지 시어머님이 식탁을 보더니 뒤집어지시는 거였어요. 아니 이게 무슨 짓거리야? 너 지금 있는 집에서 시집왔다고 티내는 거야? 이게 무슨 행운 보따리야? 하시더라고요. 남편과 저는 눈이 휘둥그레지고 소파에 앉으시다가 말고 두 고모님이 놀라셔서 쫓아오시더군요. 언니, 왜 그래요? 왜? 뭐예요? 어? 작은 고모님이 상을 보시더니 굴비를 보시고 픽 웃으시는 거였어요. 제가 아무리 무심하고 둔한 사람이라도 작은 고모님이 굴비를 보고 웃는 거는 눈치를 챌 수밖에 없었는데 굴비가 뭐가 어쨌다고 웃으시는 건지는 짐작이 안 되었어요. 노릇하게 잘 구워졌고 눈알을 파먹은 것도 아니거든요. 아유, 너 굴비를 무슨 5마리나 구웠어. 이 비싼 걸. 2마리만 구워도 5명이서 뒤집어 쓰지. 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기가 막혀서. 나는 네 남편하고 둘이 살 때 굴비 한 마리 구우면 이틀을 먹었다. 응? 내 토막이 내서 네 남편 입에만 넣었다고. 아휴, 아니, 니들 월급이 뭐 1,000만 원이나 되냐? 식구 수대로 한 마리씩? 이 비싼 걸. 아, 아휴, 참 내 기퉁이 막혀서 살 수가 없네. 아유, 언니, 젊은 애가 생각이 모자라서 그럴 수도 있지 뭘. 이번은 모르고 그랬으니 다음엔 안 그러겠지, 응? 제가 아무리 살림을 모르고 무심해도 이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여자 입은 입이 아니랍니까? 맛있는 건 당신 아들만 먹어야 되나요? 저는 어머님께 정식으로 눈을 똑바로 뜨고 제 의견을 처음 말씀드렸어요. 진지하게요. 어머님, 여자 입도 입이에요. 지금이 조선시대도 아니고 음식 가지고 남녀 차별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말씀을 드렸더니 시어머니 눈이 뒤집어지시더군요. 정식으로 말대답을 한 거는 처음이라서요. 너 지금 나한테 말대답하는 게냐? 이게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야? 어머님, 이거는 말대답이 아니고 제 의견을 정식으로 드리는 겁니다. 이건 정말 아니에요. 어머니도 여자잖아요. 분위기는 썰렁해지고 우리 모두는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말 모래알을 씹는 기분이었습니다. 태어나 이런 기분 처음이었어요. 4차원 세상에서 살던 제가 생선 쪼가리 가지고 이런 분란을 만들고 가족들에게 큰 소리를 낸 거죠. 저는 제 자신이 싫었고 또 저를 이렇게 만든 어머니가 싫어지려고 했습니다. 즐거워야 할 식사 시간은 말 한마디 안 주고받는 침묵 그 자체였습니다. 그때 그 침묵을 깨고 시어머님이 낮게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네가 아무리 있는 집에서 시집을 왔어도 말이야. 그때 남편이 수저를 내팽개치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서더군요. 아, 엄마, 어지간히 좀 하세요. 그깟 굴비가 뭐라고 한 말씀 하시고 또 하시고. 그리고 그게 있는 집에서 시집 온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런 상처 주는 말씀을 하시는 건 어른의 태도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정말 지긋지긋해요. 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때 시어머니는 수저를 벌벌 떠시더군요. 남편이 시어머니께 큰 소리를 낸 건 처음이었나 봅니다. 시어머니는 울컥 울음을 터뜨리시고 고모님들은 더욱 당황해서 어머니를 달래시고 정말 엉망진창 식사였습니다. 한 이틀 우리 집 분위기는 최악이었어요. 화요일 퇴근을 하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에 들어왔습니다. 와서 집옷으로 갈아입고 방에서 나오는데 누가 벨을 누르는 겁니다. 작은 고모님이셨어요. 마침 작은 고모부님 거래처에서 최상품 굴비가 선물로 들어왔는데 굴비로 사단이 난 이 집에 가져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직접 가져오셨다며 활짝 웃으시는 겁니다. 그때 우리 집 식구들은 모두 방그레 웃었습니다. 작은 고모님은 시집 가기 전에도 집에서 감초 역할을 톡톡히 했다더니 정말 아름답고 재치 있는 분이셨어요. 왜냐하면 며칠 후 시사촌 동서가 알려주신 바에 따르면 작은 고모님 심부름으로 시사촌 동서가 인터넷에서 최상품으로 주문한 거라네요. 우리 집에 가져다 줄 생각으로요. 작은 고모님을 보면서 저도 이 다음에 저런 재치 있고 따스한 어른이 되리라 잠깐 생각을 했고 저도 매사에 좀 생각을 하고 살림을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아무리 어머님이 좀 풀어지셨다기로서니 그 가슴패기에 박힌 아픔은 빠지지 않으셨는지 아니면 이대로 물러나기에는 자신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으셨는지 모르겠지만요.
며칠 후 퇴근을 하고 저녁을 먹고 저는 바빴습니다. 다음날 회사 차원에서 하는 자선 행사에 내놓을 옷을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번 입은 옷 말고 산지 얼마 안 되고 한두 번은 입었을까 말까 한 옷 중에 제일 좋은 옷을 각 집에서 몇 벌씩 가져와 회사 구내식당 옆에서 직원들에게 싸게 팔아서 그 돈으로 어린이들 있는 시설에 보내는 그런 운동을 우리 팀에서 주축이 돼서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님이 자신의 옷을 20벌이 넘게 가져다 주시는 거예요. 어머니는 멋쟁이답게 쓸만한 옷이 많았고 자기가 살이 쪄서 못 입는 게 너무 많다고 하시는 겁니다. 사실 시어머님 몇 년 전 사진하고 지금 보면 살이 찌기는 하셨더라고요. 저는 감사하다고 옷을 개서 내일 가지고 나갈 쇼핑 가방에 넣었습니다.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 전날 어지러둔 옷들 다시 정리하고 밥을 먹고 출근을 준비하면서 쇼핑백을 가득가득 들고 1층 주차장에 남편과 옮기는데 시어머님이 안방에서 쫓아나오시는 거예요. 아이고, 얘 잠깐 있어봐. 나 지난주에 개돈 탄 거 니네 이모부 사업이 쪼들려 이모한테 빌려주려고 챙겨두었는데 그게 없어졌다야. 남편은 쇼핑백을 계속 챙기면서 아, 어디 있겠죠. 찾아보세요. 저희 바빠요. 하는 거예요. 예, 내가 안 찾아보고 지금 이러겠냐. 내가 새벽에 밥하다가 생각나서 천정에 넣어둔 봉투를 꺼내서 내 지갑에 넣었단 말이다. 응? 아, 내 지갑이 통째로 없어졌다고. 그러시더니 제 앞으로 슬금슬금 오시더니 너 왜 그렇게 서둘러? 아직 7시밖에 안 됐는데, 응? 하시는 겁니다. 저는 시어머니의 눈빛이 왠지 싫어서 시어머니가 싫어질 때면 웃어드리는 웃음을 맑은 눈으로 웃어드렸어요. 어머님 다녀올게요. 저 오늘 빨리 출근해서 행사 준비해야 돼요. 했더니 어머님은 지지 않으시고 제 팔을 낚아채시면서 예, 너 그 짐들 다 내려놔봐 잠깐. 그리고 차에 가져간 쇼핑백도 가져와. 하시는 거예요. 저는 순간 기분이 찜찜하고 이건 뭔가 잘못 걸렸다는 느낌이 확 드는 거였어요. 이럴 때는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어떻게 하시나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뭔가 제가 액션을 취하거나 하면 그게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질 수도 있다는 4차원적인 직감이라고 해야 하나요? 우선 들고 있던 짐을 내려놓고 제 가방도 내려놓았습니다. 순간 남편도 이 상황을 직감했는지 얼더군요. 사실 결론이 누구 잘못으로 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남편이 입을 여는 건 경솔한 행동이었을 테니까요. 시어머니는 그때부터 달려들어 제 짐을 뒤지기 시작하는 거였습니다. 역시나 예감은 무섭다고 작은 쇼핑백 면티 넣은 데서 어머님 지갑이 나오더군요.
저는 순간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이 면티 넣은 작은 쇼핑백은 제가 새벽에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잘 아는데 면티 3개만 들어있어야 맞는 거거든요. 오지게 걸려든 거죠. 어머님은 지갑을 꺼내 남편 앞에서 흔드시며 이것 봐라 이거. 내가 이럴 줄 알았다. 경식아, 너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내가 다른 건 다 참아도 이 짓은 못 참겠다. 세상에 집에다가 생 도둑을 키울 수는 없잖느냐. 아니, 부잣집 딸이 있는 집에서 시집와서 이게 무슨 해괴망측한 짓이야. 하시는 거예요. 당신 무슨 말이라도 해봐. 어? 말해봐. 이게 뭐야? 저는 순간 아무 말도 하기 싫어졌습니다. 뭐긴 뭐야. 당신이 보고 있는 대로야. 순간 남편이 제 뺨을 때리더군요. 웃음이 나왔어요. 저는 이 집에서 제가 존재하는 게 무의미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우선은 출근해야겠으니 카카오 택시를 불러 짐을 옮겨 택시를 타고 출근을 했고 제가 맡은 그날 자선 행사 역할은 완벽하게 끝냈습니다. 그날 퇴근하기 전에 월차를 내고 이삿짐 센터를 알아봤어요. 저는 친정으로 갔습니다. 무슨 일로 왔냐는 부모님 말씀에 갑자기 친정에 오고 싶어서 왔다고 하루 놀다 오라는 허락을 받아서 온 거라고 말씀드리고 깊은 잠을 잤습니다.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회사 근처 오피스텔 빈방을 바로 계약했습니다. 공실이라 입주 청소만 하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시댁으로 가서 이삿짐 센터 사람들과 같이 제 짐을 빼서 옮겼습니다. 남편은 출근을 하고 시모는 말리지 않더군요. 팔짱을 끼시고 집 나가는 걸 바라보는 그 눈초리는 오만 정나미가 다 떨어졌어요. 사람이 사람에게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사는 게 다 싫었지만 저는 이제부터 모든 희망을 버리고 제 삶을 잘 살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짐을 옮기고 급한 살림살이를 인근 대형마트에서 사다가 배달을 부탁하고 저는 뜨끈한 갈비탕을 두둑하게 사 먹고 오피스텔로 들어가 잠들었습니다. 저는 남편하고 이혼 소송 준비를 했습니다. 남편은 계속 대화를 시도했지만 이말저말 하고 싶지 않았어요. 시어머니의 그 해괴한 짓을 단 하나의 의심 없이 믿고 제 뺨을 때린 남편과의 결혼 생활은 더 이상 할 수가 없었어요. 차라리 이쯤에서 깔끔하게 헤어지는 게 더 좋으리라 결심을 한 거죠. 시어머님 말이 맞았습니다. 사람이 다 참아도 참을 수 없는 게 있는 거거든요.
남편은 하루에 수십 건의 카톡에 구구절절하게 대화가 필요하다고 장문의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뺨을 때린 것도 사과하고 자기의 경솔함도 사과하고 별의 별말을 다 했지만 여러분, 4차원적인 사람이 현실 세계에서 한번 틀어지면 그것도 무섭거든요. 우리 친정에서 제 남편이 결혼 허락받으려고 인사 갔을 때 저희 친정엄마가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제가 저렇게 정신은 반은 외출한 년같이 헤헤거리면서 웃고 뭐든지 오케이 오케이 해도 한번 울뚝 뺄라면 그거 아무도 못 말려. 자네가 조심해야 할 것은 늘 만번 잘하다가도 한 번 크게 잘못하면 그걸로 자네는 끝난다는 것만 알아둬. 남편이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물으니 제가 고등학교 때 친구 하나를 끝까지 쫓아가 머리칼을 다 쥐어 뜯어놓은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고등학교 때도 안드로메다로 놀면서 친구들의 무안에도 헤헤거리며 웃었는데 제 짝꿍이 조울증을 앓는 앞 친구를 왕따시키는 걸 보게 되었어요. 제 짝꿍은 저와 유치원 때부터 단짝으로 11년이나 죽마고우처럼 쌍맘처럼 붙어 다녔었거든요. 이 친구가 앞에 앉은 친구를 왕따시키는데 정말 철저하게 하더군요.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왕따를 시키다 못해서 친구 등에다가 너는 왕따 라고 포스트잇을 적은 걸 붙여놓는 걸 보고 저는 그 친구와 절교를 선언했습니다. 그 이유를 말해줄 제 성격이 아니었고 그 친구는 이유 없이 절교를 당하고 기어코 알아놓게 되었어요. 피를 나눈 형제보다 친하게 지낸 친구한테 이유도 모르고 철저한 절교를 당했으니까요. 급기야는 담임 선생님이 말리시고 그 친구 엄마가 우리 엄마까지 찾아와 화를 내어도 저는 그 친구를 안 받고 결국 그대로 고3 때까지 말 한마디 안 하고 헤어졌습니다. 지금도 그 친구 안 보거든요. 남편은 급기야 알아놓았나 봅니다. 이대로 이혼당하는 게 너무 싫고 저를 잃는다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고 울더래요. 자기 엄마 앞에서요. 자기 아들이 앓는 게 심상치 않고 출근도 안 하고 일주일 사이에 살이 3, 4kg가 확확 빠지자 시어머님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안절부절을 하셨답니다. 그 와중에도 개돈 탄 걸 빌려간 시어머님이 남편 사업이 어떻게 될까 전보러 가는 데를 시어머님이 따라가셨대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줄래줄래 따라가셨는데 시모부 점사가 그런대로 이번 고비만 어떻게든 잘 넘기면 무난하겠다는 결과가 나오고 두 분이 자리에서 일어서려는데 박수무당이 우리 시어머니 뒷꼭지를 보고 그러더래요.
아유, 그 아줌마는 거참 생긴 게 굴러들어온 호박덩어리를 그냥 내치는 팔자시구만 라고 하시더래요. 박수무당 생긴 것부터가 참 팔자 드세게 생기고 재수가 없어서 얼른 일어나려고 했다가 그 말에 뒷꼭지가 잡혀서 도로 주저앉으셨답니다. 이게 무슨 기분 나쁜 말일까 싶어서요. 앉았더니 아줌니, 집터에 지금 호박덩어리가 굴러나간 것 같은데 최근에 뭐 물건 가져다 버린 거 있어? 아, 있으면 얼른 다시 주워와 하더래요. 그래서 얼핏 제가 생각나서 제 생년월일과 남편 생년월일을 대면서 둘이 결혼을 시킬 생각인데 다른 데서 사주를 봤더니 너무 궁합이 안 좋아서 파혼할까 어쩔까 생각 중이라고 말씀하셨대요. 사주를 들여다보시며 쌀알을 한 움큼 잡아 상의에 쫙 펼치던 박수무당이 그러더랍니다. 와, 이 여자 사주는 당신 조상의 영신이야. 당신네 집안 5대조 할머니의 영신이 씌웠구만. 그 5대도 할머니는 맑은 눈과 명민함이 하늘에 닿는 사람이야. 그래서 정직간에 있는 쌀 항아리에 쌀알은커녕 보리쌀알 한 톨 구경할 수 없는 집안의 소녀러시지 봐. 호롤 단신으로 덜 떨어진 신랑을 공부시켜 과거 시험에 내보내 급제시키고 집을 천석 거두는 집으로 만든 그 5대조 할머니 영신. 이거 호박덩어리니까 꽉 잡아. 내치지 말고. 아, 왜 이걸 반대해? 나중에 어떤 후회를 하려고? 라고 하더랍니다.